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 아, 어제 본문 이제 뒷부분부터 시작된 아, 하나님의 사람이 이 땅에서 경험하게 되는 고통과 괴롭힘에 대해서 아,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행하실 구원을 감사하며 어, 뭐라 그럴까요? 미리 찬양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보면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삼십 절 말씀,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 위대하시다 하리니. 여러분, 어제 본문 뒷부분을 보시면요, 어, 마치 복수가 주된 메시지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어, 그냥 복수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요, 특별히 개인의 복수가 아닌 결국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모든 것을 다스리고 심판하시기를 원하고 있다. 바로 그것을 간구하고 있다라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억울하고 자신이 받았던 위협을 하나님, 내가 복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내가 속이 시원하고 그래야 내가 발 뻗고 잘 수 있을 것 아닙니까? 라고 지금 하나님께 매달리고 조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결국에는 내가 아닌 하나님의 공의, 나의 의로움이 아닌 하나님의 공의가 모든 것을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아, 그리고 결국에는 그렇게 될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 이유에 대해서요. 어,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 내가 하나님을 어떠한 상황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어, 그 상황을 초월하는 그러한 기쁨과 감사함으로 찬양할 수 있는 것, 또 이웃에게 찬양할 수 있다라고 권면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러한 하나님, 하나님의 공의가 결국에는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어, 악을 행하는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결국 하나님의 공의가 모든 것을 다스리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의 확신에서 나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고통이나 어려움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아니요, 없습니다. 아, 그런데 어떤 상황 속에서도요, 개인의 복수는 결코 우리에게 음, 만족과 아, 그리고 아, 그러한 상황이나 아픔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그 정의로우신 판결과 심판만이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시고요, 고통 많은 세상을 주님의 사랑과 용서로 채워주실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결국 우리는 또 어, 선택 앞에 놓여집니다. 순간의 그 짧은 만족, 나의 의를 위해서 내 방법을 택할 것입니까? 아니면 모든 것을 결국에는 당신의 공의와 자비와 사랑으로 다스리실 하나님께 맡김으로 말미암아 참된 위로와 평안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그래서 깨어져 있었던 관계를 회복시키고 무너져 있었던 하나님의 그 영광을, 의를 회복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원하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도 여러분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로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다스리심 또 심판하심을 침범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그러면서 고통 가득한 세상에서 낮고 약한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과 정의를 노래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통해 살아계신 주님의 그 사랑과 정의가 세상 속으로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먼저 우리를 거룩함 속에 구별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